오늘은 주말 아침입니다. 이렇게 아침 일찍 그 도곡 로컬푸드에 나와서 생동감 있이 이렇게 아침을 여시는 우리 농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로컬푸드가 정말 잘 정리되어 있고 판매량도 굉장히 높은 이유가 아마 좋은 물건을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정성스럽게 공급하는 우리 농민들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잘하고 있고요. 우리 정말 부러울 만큼, 타 지역에서 부러울 만큼 도곡 로컬푸드들은 정말 명성이 있는 곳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것의 기본은 우리 농민들이 정성껏 키우는 그 손길과 정말 이것을 믿고 찾아주시는 소비자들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공간들에서 농민들의 꿈도 크고 또 부자 되는 그런 농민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는 아침입니다. 우리 농민들 정말 부지런하시죠? 지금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이 아침 일찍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바쁘게 움직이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또 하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는 아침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